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지포농부입니다.
예, 지포농부입니다. 예.
어, 제가 요번 시간에는 우리 요번에 이제 그 일박 이일에 이제 영양군 축제 칠만 원짜리 이제 비싼 과자가 옛날 과자가 나와서 이제 이슈가 돼서 저희가 이제 저희 이제 또 어, 영양군에서도 저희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저도 이제 의성에서도 하고 있는 이제 뭐 도민이나 이제 국민의 입장에서 청년 농부 입장에서도 어, 요번 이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조심스럽게 다뤄보려고 이제 어, 합니다.
네. 전 조심스럽습니다.
예, 엄청 조심스럽죠.
그냥 국민으로서.
예, 그렇죠.
예.
참 이게 축제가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게 여러분들도 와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지역의 축제가 재미난 축제도 있고 잘된 축제도 있고 또 그 축제 안에서도 조금 못한 축제들도 상당히 있어요.
그렇죠. 음.
근데 이게 솔직히 뭐 가격 자체가 옛날 과자 요즘 잘 안 사 먹잖아요. 뭐
그쵸. 저 어릴 때 먹고는 안 먹어.
그렇죠.
요즘 아니면은
저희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계실 때도 우리가 왜 부채 과자 해갖고 이제 사 먹고 예전에는 네 저희가 오일장에도 그게 많이 나왔었어요.
뭐 뻥이요, 뻥튀기, 그 쌀과자 그런 거 먹고.
예, 나오고, 예, 그랬는데 이게 솔직히 뭐 가격이 솔직히 너무 비싸니까.
음, 그쵸. 아, 저는 그래 비싼 줄 몰랐어요.
예, 그러니까요. 저희도 뭐 그리고 이게 참 이슈가 됐는 게 영양군청에서 얘기를 했는 게 외부 업체다.
깜짝 놀랐습니다, 솔직히.
그래서 예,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게 됐는데 이게 그러면 외부 업체는 의성 저 영양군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아니냐.
외부 업체예요. 예, 제가 봐도 예요.
그래서 한 번 더 제 또 사과 발표를 또 했고 또 그 옛날 과자를 파신 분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어서 비싸게 받았다.
음.
뭐 이렇게 돼서 또 다시 또 뭐 다른 얘기를 해서 죄송하다고 또 제 또 사과문을 발표를 했어요.
네. 아, 그걸, 그 코로나 얘기를 딱 안 하셨으면 그냥 사과하시고, 다음부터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라고 그냥 얘기하셨으면은 어차피 좀, 네, 많이 힘들었죠.
음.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예, 코로나십구 때 다 힘들었거든요. 그죠? 솔직히. 예. 다 힘들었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참 그게 이제 그 뭐 그렇습니다. 이게 솔직히 저도 의성군에서도 이제 일을 하고 이제 영양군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은 제가 지역 축제에 가보면은 특히 안동이라든지 의성 이제 저희는 근방에 같은 축제를 하니까 이제 한 번씩 그때 이제 친구들하고 뭐 잠깐 모임이라든지 뭐 손님들 모임 잠깐 가면은 제가 그때도 예전 한 몇 년 전이었죠.
네.
그 이후로는 저도 축제를 잘 안 갔는데 아 축제를 가더라도 음, 거기 음식을 예, 잘 안 먹는데 왜 그러냐면은 갔는데 그 돼지 통구이 바베큐 아시죠?
뭐 밤에나 가겠죠, 뭐. 예.
돌리는 거.
네.
그거를 진짜 몇 재름 안 하고 뭐 이만 원, 사만 원 이래 받더라고요. 하고 제가 하도 어이가 없고 해물파전 시켰는데 해물파전에 그냥 오징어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야 이거 참 너무 심하다라고는 저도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걸 느끼셨을 거예요. 그리고 지역의 축제에 가면은 특색이 있는, 예를 들어서 의성 마늘이면은 의성 마늘에 관련된 음식이 특색을 한다거나 영양군이면은 뭐 산나물, 뭐 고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지역의 특색에 맞는 농산물이 이런 게 좀 이게 음식이 먹거리가 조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 축제 운영하는 그 상황에서 좀 풍성하게 하, 풍성하게 하다 보니까 외부 업체를 이제 오다 보니까 뭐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또 즐비하게 또 되고,
아, 그렇죠. 뭐. 네, 좀 섭, 네. 그렇죠. 그리고 또 영양군에도 없는 음식들도 있어요.
음, 그렇죠.
있고, 그 다음에 뭐, 영양에서 못 즐긴 좀 뭐 놀이기구라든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체험 부스.
음, 음. 그렇죠. 그런 거는 또 뭐 괜찮긴 하죠.
예, 예, 예.
맞아요. 예, 괜찮은데 이제 그런 축제장을 갔을 때, 아, 저도 느낀 게 또 어떤 데 갔을 때 제가 이제 소고기 국밥을 이제 가- 먹었거든요.
그게, 아, 소고기국밥 많이 팔죠.
근데 소고기 국밥이 어느 식당 가도 그것보단 더 잘 나와요.
예.
가격은 비싸고 소고기, 소고기, 소고기 한 뭐 한두 개 들어가 있고 뭐 대파 들어가 있고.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도 제가 지역의 국민이면서도 야, 이거 먹고 다시는 안 오겠구나, 재방문하지 않겠구나라고 느끼는 몇 년째 느끼고 있었어요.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참 그 속에서도 솔직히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예.
예. 그렇죠. 축제를 위해서 준비해왔던 뭐 분들 그 기간 동안 고생하신 분들도 있는데
열심히 착하게 좋은 가격에 좋은 물건을 하고 일을 또 제대로 하시는 공무원들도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요번에 지금 완전 지금 네, 전부 다 그냥 뭐 몰아서 다 잘못했다 이렇게 지금 된 상황이고, 당연히 영양군청도 맞아요.
많이 좀 그렇죠. 안 좋은 걸로 계속. 네.
이게 외부 상인이지만은 책임은 당연히 외부 상인을 끌고 온, 예, 네,
저희가 뭐 군 축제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군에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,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이제 어, 예, 뭐, 뭐 맞는 말은 맞아요.
아쉽죠.
외부 없이 맞지만은 전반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은 영양군청인데 그 부분에서 또 이슈가 돼서 조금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.
네. 네, 축제,
또, 예.
음, 그래서 조심스럽죠, 뭐. 예, 지금. 제가 그 가서 이제 먹었지만 그 가격대가 착했어요, 올해.
음, 음,
어, 저는 그렇게 축제가 아주 올해는 괜찮게 뭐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인데 하필이면 또 한 달 지나갖고 방송에서 이제 논란이 돼갖고 좀 아쉽죠.
음, 또 그런 부분, 또 어떻게 보면 또, 예, 착한 분들이 또 그렇게 또 계셨는데, 또 이게, 음, 음,
그 그쵸, 뭐, 이때 다들 고생 그렇게 하고 축제 재밌게 이제 그렇게 끝낸 줄 알고 있, 있었는데 또 일박 이일 촬영하는 것도 저는 지금 방송 보고 알았어요. 그날 뭐 일박 이일 팀이 여기 영양에 왔다는 소문도 못 들었습니다. 하도 고추 심는데 시, 집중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관심이 솔직히 없죠. 그런 쪽에. 참 좋은 쪽으로 좀 관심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좀, 음, 네, 좀 많이 좀 불편하죠.
어떤, 맞아, 그렇네, 그죠? 그렇게 큰,
안 그래도 지역도 작고 사람도 없고, 예, 지금 안 그래도 영양군에선 양수발전 유치한다고 그쪽으로 다 집중돼 있는 상황이거든요, 지금.
그리고 제가 또, 그리고, 그리고 나서 또 제가 또 비빔밥을 한번 먹으러 간 적이 있어요. 국밥 먹고 나서.
아, 다른, 다른 지역에, 다른 지역에서.
예, 다른 지역에 봤는데, 또 다른 지역에서도 무슨 산나물 축제하는데 그 산나물이 보통 취나물이라든지 묵나물이라고 그러죠. 그리고 뭐 곰치, 그리고 어수리, 그리고 관련된 어, 산나물 종류를 이렇게 해서 비빔밥을 만드는 게 원래 특색이 맞아요.
음.
그런데 거기에 콩나물이라든지 무가 들어간 거는 콩나물 무는 산나물이 아니거든요. 그건 따로 뭐 넣어서 하셔도 되고, 좀 여러 가지로 해서 진짜 산나물 축제처럼 산나물 장아찌라든지 두릅 장아찌라든지, 그리고 국도, 그리고 계란떡까지 해서 국내산 참기름 해갖고 국내산 고추가, 고추장을 해갖고,
그래야 할 것 같으면 그 지역에 참기름, 고춧가루, 지역의 쌀, 그걸로 다 지역 로컬로 그냥 다 넣으면은 그 축제가 더 괜찮지 않을까요?
음, 그렇죠. 예. 그렇죠. 이제 그렇게도 맨 그 사람들도 그렇게 플랫폼을 짰을 건데, 이제 이게 뭐 단가, 이게 준비하는 단가적인 부분.
그렇죠. 그건 좀 지원을 좀, 또 예산을 좀 지원, 그런 쪽으로 좀 지원을 좀 해주는 방향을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.
그게 또, 예, 예. 그런 문제점. 그렇죠. 왜냐면 그 지역에 만약 의성이다. 그럼 의성 마늘을 가지고 특색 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관람객들이, 외부인들이 왔을 때, 아, 진짜 흥미도 유발을 하고, 아, 좀 색다르구나.
음, 그렇죠.
이런 쪽으로 이제 축제위원장, 축제위원회에서도 조금 더 다채롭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이제 워낙 예전에 이제 솔직히 지역의 특색, 지역의 특색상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, 그리고 그런 분들이 계속 이렇게 장기적으로 한다거나 한 업체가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예전에 해왔던 방식을 다시, 예, 고수하다 보니까, 왜냐면 일이 상당히 많거든요.
그냥 인수인계만 <laughs> 받고 그냥 계속 이제 매뉴얼대로 하다 보니까.
축제라는 게 준비한 게 상당히 많잖아요.
네, 그냥 발전, 이게 변화하기가 쉽지 않은 건 같아요.
예.
제가 봐도.
또 지역 특색이 그래요. 맞아요. 예, 좀.
네.
그래서 이런 분들 이제 청년들이라든지 새로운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콜라보로 좀 잘 융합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조금 가야 되는데, 솔직히 이게 저도 말을 하지만은 그 설계하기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은 있어요.
네, 그리고 젊은 인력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
예. 맞아요. 젊은, 네.
영양군이 작은 동네이기 때문에.
그리고 뭐 젊은 사람들이 소, 또 우리가 또 크게 소리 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, 뭐 그렇다 보니까 조금 계속 뭐 안타까운 상황들이 맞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영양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의성도 그렇고 그런 축제장에 갔을 때 제가 약간 예를 들면은 또 이제 의성 마늘 축제를 갔어요.
네.
갔는데 마늘 축제가 시월 달에 하더라고요.
근데 마늘이 심는 시기 아닙니까?
예, 그래서 제가 <laughs> 마늘을 심는 시기인데 축제를 한다 하길래 농민들 입장에서도 좀 이해가 좀 안 된 상황이었고, 그리고 축,
음, 그런지 <laughs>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, 예.
수확 때 원래 축제를 해야 그게 축제죠.
그쵸. 그 시기에는 마늘을 다 판매를 하고, 마늘 판매하고 나서 심을 마늘 종자만 놔두고 있어요.
아, 그거를 이제 축제 때 사용하는 건가요?
아니죠. 저희는 마늘 내지 않아요. 다른 큰 뭐
아, 그쵸. 뭐, 아,
대농이나 상인들이 이제 마늘을 이제 저장을 했다가 이제 판매를 해서 부스를 만들어서 하고 있더라고요.
저, 저장했던, 음,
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이 안 되는 얘기고. 그리고 주차장에 들어가자마자 음식거리가 상인들하고 그 외부 업체들이 왔겠죠. 뭐 솔직히 왔는지 뭐 저도 뭐, 뭐 다 지역 상인들 다 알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은 뭐 크게 특색이 있는 뭐 음식들이 있지는 않았고, 뭐 일반적으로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의 상, 그 음식들이 쭉 즐비를 했고, 안에 들어갔을 때도 뭐 마늘 부스는 또 판매되는 부스 양이 작았고, 또 그리고 어 좀 안타까운 게 좀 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역의 마늘이라든지 뭐 지역 의성에는 또 마늘, 쌀, 뭐 자두, 뭐 이게 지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
네. 음, 음,
의성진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, 그런 걸로 해서 좀 이렇게 좀 다채롭게 조금 관광객들이 왔을 때 또 체험, 뭐 마늘 요리를 만드는 대회를 한다거나, 아니면은 마늘 뭐 심는 연습, 심는 체험, 아니면 화분을 만들어서 마늘을 심어서 가져가는 그런 화분 체험이라든지, 그리고 흑마늘을 만드는 뭐 이런 어떤 좀 다채롭게 조금 어, 남녀노소 좀 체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필요했었는데 그런 게 거의 없었고, 그냥 잠깐 보고 부스도 이 동선은 좀 애매해서 이게 참 이게 어려운 부분들은 있습니다.
음. 아, 그쵸.
농민들하고 이제 그런 조율적인 부분도 시기라는 것도 좀 문제가 있긴 있지만은 뭐 이제 좀 큰 변화가 있지 않으면은 의성 마늘 축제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도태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, 드는 부분이고, 자 그러면은 일단 이런 문제가 일단 와기는 왔잖아요, 그죠?
그때, 그쵸. 이 영양군이 아니고 다른 군이었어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.
맞아요. 지금 거의 엇비슷할 겁니다. 뭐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축제 가보시면은 특색이 없고 뭐 재미도 없고 뭐 다시는 뭐 오지 않고 요즘은 이제 국내 여행을 안 다니고 해외로 많이 가는 추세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왜냐하면 워낙 터무니없이 가격이 비싸고 뭐 재미도 없고 특색이 없다 보니까 해외로 많이 가는 사, 사례가 많이 바, 발생을 하는데, 어, 이번 기회를, 이번 위기를 기회로 좀 잡아야 됩니다.
그쵸.
그죠?
이 각,
자, 그러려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희가 뭐 솔직히 뭐 큰 힘이 있는 건 아니고 저희들의 입장에서.
뭐 저희가 요구하는 거죠. 뭐 저는 뭐 다음 축제 때, 다음 축제, 뭐 이 산나물 말고 또 다음 축제도 있거든요. 축제도 있으니까, 어, 그 외부 상인 그분들은 이제 가격 정찰제, 가격표를 어, 공개를 하고 좀 판매를 좀 해줬으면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.
음, 음, 그렇죠.
예, 그러만 돼도 좀, 어, 좀 깨끗하지 않을까, 축제가.
그리고 제가 저도 앞, 네, 또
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음, 그리고 일단은 이제 위원회에서 그런 조그마한 거라도 이제 좀 디테일하게 좀, 어, 또 협의를 좀 들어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영양군 외에도 다 다른 지역에도 지금 앞으로 축제가 많잖아요. 지금 거기서도 아마 지금 이 이슈 때문에 많은 또 준비를 다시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생각 들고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게 되면 저는 조심스럽게 또 그런 지역이 있는 반면에 아마 이거, 이거를 또 이슈를 또 못 보신 분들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.
음, 그쵸. 뭐 있긴 있는데
예. 근데 이게 지역 특색상 이게 참 바뀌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이 변화가 쉽지가 않죠.
예. 예. 왜냐면
그래도 근데 한번 집어 넣으면 뭐 한번 체크할 건 체크하고 가야죠.
그렇죠. 그 지역은 또 그 지역에 또 나름의 또 알아서 또 해야 될 부분이고 저희가 뭐 이렇게 도와드리는 건 아니고, 그러니까 저, 저가 이제 말에 들어서 이제 의성이다. 그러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영양이고 하면은 지역의 특산품을 포커스를 맞춰서 음식이랑 놀이 문화를 함께 잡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제가 몇 년 동안 이렇게 봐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, 축제에 가면은 들어갔을 때 그 지역을 원래 축제가 하는 의미가 뭐예요? 같은 국민이랑 외부랑 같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먹거리랑 놀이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
네.
특산품을 위주로 이제 이거를 관리 포커스를 맞춰갖고 문화랑 놀이를 만들어서 그냥 잘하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다시 재방문할 수 있는 그런 걸로 가야 됩니다. 지금 이게 지금 지역이 전부 다 뭐 소멸 위기 지역이 있는데 앞으로 사람도 아무래도 더 적어지고 또 갈 데가 없고 한번 갔다 왔을 때 실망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다시 오지 않는, 다시 이제는 다시 오지 않아요. 예, 여러분들.
지금 영양군 위기에서 기회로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하, 할 겁니다. 할 거고.
예, 뭐 큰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.
음.
어, 저희 이제 지포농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큰 힘이 있는 건 아닙니다. 저희가 뭐 앞으로도 지역에 제가 뭐 재래시장이나 축제를 올리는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려, 올리기도 하고, 그러니까 좋은 명소라는 것도 뭐 지금 계획하고 있긴 있는데, 잘못된 거는 솔직히 바로 잡아서 고쳐야 되고요. 그리고 잘한 데는 칭찬을 해서 칭찬받도록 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거에서 저희가 뭐, 뭐 큰 힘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앞으로 저희 청년 농부들이 어, 도민의 입장에서 또 국민의 입장에서 우리 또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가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또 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거고, 저희가 또 어, 알아서 자체적으로도 저희가 어, 그렇게 어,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또 무단한, 무단히 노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하여튼 이번 기회에 참 그렇습니다.
네.
어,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위기를 기회로 어, 잡을 시기가 맞고요.
나, 예. 저희는 반드시 뭐 바뀔 거라고 좀 믿습니다.
네, 그리고 어, 좀 추진위원회도 그렇고 공무원들도 뭐 잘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로 인해서 또 피해를 보시는 또 상인들, 또 상인들도 솔직히 자, 좀 잘하시는 분들 많잖아요, 그죠?
원래 이제 영양에 있는 상인분들 좀 피해를 보고 있으시죠.
음. 그래서 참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봅니다. 예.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이거는 솔직히 특히나 이제 지역민들 의식 변화, 그리고 그 외부 업체들의 의식 변화가 있, 있지 않으면은 또 똑같은 일들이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그런 상황밖에 안 되는 꼴이 됩니다. 그거는 뭐 잘 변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만큼 저희도 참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. 저희도 이 영양군하고 의성군도 그렇고 정말 사람들 좋고 한데 이런 문제들이 이제 터지다 보니까 안타깝고 청년들 입장에서도 어 좀 더 변화를 주고 더 잘 될 수가 있는 그런 지금 시기인데도 그거를 포인트를 못 잡다 보니까 뭐 안타까운 마음에서 저희도 뭐 이렇게
방송을 하게 됐죠.
예, 좀 조심스럽게 뭐 저희도 뭐 문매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.
예.
뭐 네가 뭐라고 뭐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저희도 지역에서 이만큼 살아왔는 입장에서 지역을 위해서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지 굳이 저희가 이렇게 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예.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동분서주하고 있어요. 그런 만큼 더욱더 뭐 진실, 잘못된 부분들은 솔직히 얘기를 해서 그 부분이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얘기를 해줘야 되고, 그리고 잘했으면 또 칭찬을 해줘야 될 게 맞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가 그런 지역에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생기면은 저희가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그 부분을 좀 더 개선될 수 있도록 저희 지포 농부가 뭐 조금이나마 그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.